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구약성경 이십삼 쪽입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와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도리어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마옵소서. 주의 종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라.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내 소원에 들었은즉 내 말하는 그 성읍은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도망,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아멘. 하나님의 천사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만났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 사람들을 극진히 대접했을 때 하나님이 소돔을 멸망시킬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그러지 마시고요, 거기 인자가 열 명만 있더라도 봐주십시오. 그래, 알았다, 가보겠다. 그래서 갔는데 롯도 역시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 하나님의 사람을 알아보고 그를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극진히 대접합니다. 그런데 이 소돔 사람들은 그 표현에 보면 젊은이나 노인이나 다 이 롯의 집에 몰려와서 이 하나님의 천사인 사람, 지금 사람의 모양을 했죠. 그 사람들을 우리에게 내보라. 우리가 상관하겠다. 그 이야기는 성폭행하겠다는 거예요. 그것을 왜 오늘 하나님은 그 구절을 이 성서 편집자는 넣었을까? 얼마나 소돔이 죄악 깊고 타락했는지를 보여주기 위한 거예요. 인간이 가장 타락했을 때는 성적 타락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롯이 가서 못 내줘. 너 그러지 마. 손님 아니야. 차라리 우리 딸들을 내줄게. 그러니까 오히려 롯을 밀어쳐내고 쳐들어와서 이 천사들을 끌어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오히려 천사가 롯을 집안으로 끌어들이고 그 밖에 있는 사람들을 눈 어둡게 해서 롯을 구해요. 그리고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겁니다. 두 사람이 롯에게 말하였다. 식구들이 여기 더 있습니까? 사위들이나 아들들이나 딸들이나 딸린 가족이 이 성 안에 더 있습니까? 그들을 다성, 다 성 밖으로 데리고 나가십시오. 우리는 지금 이곳을 멸하려 합니다. 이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규탄하는 크나큰 울부짖음이 우리 앞에 이르렀은즉 주님께서 소돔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냈습니다. 롯이 천사들을 잘 대접해. 그러니까 이제 롯과 롯의 가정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뜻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롯에게 묻습니다. 야, 이 집에 있는 사람이 다 네 가족이야? 응? 딸이나 사위나 자, 자식들이 있냐 없냐 하는 거예요. 흔히 우리가 가정을 구성할 때 한 가족하면 아들, 딸, 사위, 아내 이렇게 구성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 가족들, 이 가족이 함께 인적 관계를 맺는 사람이 없냐 하는 거예요. 그들을 다 빨리 성 밖으로 도망치게 해라. 예, 너 지금 얼마나 타락했는지 봤지? 내가 이 성을 멸망할 거야. 이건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선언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명심할 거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질 때 그에 대한 심판이 반드시 있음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 안에서 성실하고 온전하고 바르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줘요. 그때 우리를 하나님이 축복해줘요. 그것을 정의와 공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롯이 나가서 자기 딸들과 약혼한 사윗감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다. 롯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서두르게 이 성을 빠져나가야 하네. 주님이 이 성을 곧 멸하실 걸세. 그러나 그의 사윗감들은 그가 농담한다고 생각하였다. 동이 틀 무렵에 천사들이 롯을 재촉하여 말하였다. 서두르시오. 여기에 있는 부인과 두 딸을 데리고 여기를 떠나시오. 꾸물거리고 있다가는 이 성이 벌을 받을 때 함께 죽고 말 것이오. 자, 하나님은 이 롯의 가족을 구원하기로 했어요. 이들이 지금 소돔에 살았어요. 그런데 롯의 가족은 구원해서 평안과 축복을 누리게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돔이 멸망할 때 같이 죽으면 안 되니까 떠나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멸망의 자리에서 우리는 떠나야 되는 거예요. 오늘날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 곳, 그것은 멸망의 자리야. 그 멸망의 자리에서 빨리 떠나서 내가 살 길을 찾아라. 그러니까 나가서 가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사위한테 이야기하고 딸들하고 얘기하고. 그러니까 오늘 보면 딸들은 나름대로 아버지한테 어려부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신앙이 있어. 오늘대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따라와. 그 사위들은 제가 보기엔 여기 소돔에서 이 소돔 사람, 이방 사람들하고 어, 결혼, 같이 결혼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웃어. 에이, 여기가 왜 망해요? 왜 멸망해요? 농담하는 줄 알았다. 그래도 데리고 와서 지금 응, 그래도 딸들은 데리고 오고 아내를 데리고 나가려는데 그래도 미련이 있는 거예요. 사람은 늘 어떤 것에 미련이 있어. 우리는 분명히 하세요. 왜 우리가 죄에 빠졌느냐? 미련 때문에 그래. 음.
미련 때문에. 그런데 롯이 꾸물거리자 그 두 사람은 롯과 그의 아내와 두 딸 손을 잡아 끌어서 성 밖으로 안전하게 대피시켰다. 주님께서 롯의 가족에게 자비를 베푸신 것이다. 오늘 이야기 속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는데 어떤 때 우리의 믿음이 분명하고 우리의 신앙이 경배하면, 지난 시간에 롯은 하나님의 천사와 하나님 앞에 절했다는 것은 경배했다 제가 그랬어요. 그리고 음식을 나누어 줬다는 것은 하나님의 천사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아버지 하나님께 공대하고 잘 섬기는 거야. 그리고 이웃을 잘 사랑하는 거야. 그래서 신앙인답게 살았어. 그 모습을 보고 아, 여기는 정의와 공의고 이 집은 그래도 인자가, 인자다. 완전한 인자는 아니지만 인자다. 그러니까 구원하려고 해서 이 가정을 강제적으로 망하지 않는 멸망의 땅이 아니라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켰다. 그 두 사람이 롯의 가족을 성 밖으로 이끌어내자마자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롯의 가족에게 말하였다. 어서 피하여 목숨을 건지시오. 뒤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거나 하지 말고 저 산으로 도피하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죽고 말 것이오. 이때 롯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다른 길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께서는 이 종을 좋게 보시고 저에게 크나큰 은혜를 베푸셔서 저의 목숨을 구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산, 저 산까지 도피해 가다가는 이 재난을 피하지 못하고 죽게 될까 두렵습니다. 보십시오. 저기 작은 성 하나가 있습니다. 저 성이면 아주 가까워서 피할 만합니다. 그러니 그리로 피하게 해주십시오. 아주 작은 성이 아닙니까? 거기로 가면 제 목숨이 안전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여기에서 하나님의 사자는 산으로 도망치라고 합니다. 그런데 롯이 가만히 보니까 산은 너무 높고 저기 끝까지 가기 전에 자기들 죽을 것 같다. 그러니까 하나님, 저 옆에 마을이 있네요. 성이 있네요. 저 마을로, 저 성으로 도망칠게요. 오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이 간구하고 바라는 소망들을 이루어줘요. 그래, 그럼 글로 가라. 거기가 안전하게 피할 수 있다. 그, 그 사람들이 요새 줬어. 내가 그 청을 들어주겠어. 이 성은 멸하지 않겠어. 저 성은 멸하지 않겠어. 그래. 오늘 하나님의 사람인 롯이 피한 작은 성, 여기에 소돔이 멸망할 때 소돔과 고모라 성이 같이 멸망했다 그래요. 하지만 저 소알성은 멸망시키지 않을 거다. 당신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도 그 일을 하지 않을 터니 빨리 그리로 가시오. 롯이 그 성을 작다 하였으므로 그 사람들은 그 성의 이름을 소알이라 하였다. 여기 보면 여기가 소돔이고 여기가 고모라입니다. 사에 이렇게 있어요. 소알은 요 아래예요. 소알은 요 아래.
그래서 이 소돔 고모라를 멸망시키고 그를 롯이 소알로 가겠다고 했어요. 자, 이 성경에 보면 롯과 가족들이 이 소돔에서 이 아래 소알로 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롯이 원하는 대로 그가 도망치게 합니다. 그리고 그를 살려줍니다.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그래서 롯 덕분에 저 소알성도 말, 멸망하지 않고 롯 덕분에 그 성은 지켜 보호받아요. 천사들은 롯에게 자신이 이곳에 온 목적을 밝히고 가족과 관련된 사람들을 모두 이끌어내라고 말합니다. 소돔은 곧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곳이기 때문에 이에 롯은 딸들과 그 정혼자들에게 가서 말하지만 그들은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무엇보다 저자는 그들의 반응을 언어 유희로 풀어냅니다. 농담이라는 표현, 히브리어, 히브리어는 메치헤크라는 표현입니다. 소돔을 향한 부르짖음과 연결됩니다. 다시 말해서 소돔 사람들의 백성들은 백성처럼 소돔 사람들의 백성들을, 다시 말해 소돔 사람들의 백성들을 다른 사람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지 않는 소돔은 머지않아 멸망으로 부르짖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롯은 소돔과 고모라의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 그는 풍요로움을 원하려고 화려한 도시의 삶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롯은 그곳에서 여전히 거류민 취급을 받으며 누구도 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는 롯을 이끌어내어 성 밖에 두었습니다. 두었다는 것은 노아 홍수 이야기의 사건에 연결시켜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쉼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해 롯은 풍족한 소돔에서 쉼을 누리지 못하고 소돔과 고모라성 밖에서 나왔을 때 비로소 쉼을 얻었다는 겁니다. 롯은 하나님의 자비를 얻었습니다. 롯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간청을 뿌리치지 않으셨으나 롯이 생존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겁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로 롯은 오늘 살아납니다. 오늘 롯이 천사들이 이야기하는 대로 멸망할 소돔에서 도망쳤습니다. 오늘도 세상을 살다라고 보면 망할 세상이 있어요. 멸망할 자리가 있어요. 그 자리에서 우리는 도망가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들어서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며 저희들 주님께 나왔습니다. 주여, 우리들도 멸망하는 자리에서 도망쳐 구원받고 안전함을 누리며 살게 하시고 축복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